잠언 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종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놓고 공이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오늘 6절에 보시면요, 친구의 아픈 책망과 원수의 잦은 입맞춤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아프게 책망하는 것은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에, 충직한 마음에 아픈 책망을 하는 것인데, 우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런 충고를 듣기 싫어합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이 없어지면 반드시 그 자리를 원수의 입맞춤이 차지하게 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패망의 길로 가는 것이죠. 이런 것은 모든 나라의 역사에 거의 100% 드러나 있습니다. 간신들을 옆에 많이 두고 듣기 좋은 소리만 듣는 왕이 충신들의 뼈아픈 충언을 듣기 싫어하면 그런 왕은 반드시 망했습니다. 그런 역사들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못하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21절에 도가니로는 은을 추출해내고 풀무로는 금을 추출해내듯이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한다. 즉 칭찬으로 사람의 됨됨이를 알아볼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무지한 자는 막무가내로 칭찬을 구할 것이고, 귀가 얇은 사람은 칭찬에 마음이 부풀어서 교만해질 것이고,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칭찬을 들어도 담담하게 자기 일에 충실할 것입니다. 이처럼 도가니가 은을 가려내고 풀무가 금을 가려내듯이 칭찬이 충성되고 충실한 사람, 겸손한 사람을 가려내는 도구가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잘한다고 칭찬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금방 드러나는 거죠. 22절의 말씀은 잠언 27장을 읽을 때마다 눈길이 머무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껍데기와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곡물을 절구에 놓고 찢는 일은 탈곡하는 일보다 훨씬 정교하고 힘이 듭니다. 이전에 이제 탈곡이 요즘은 다 기계로 합니다만, 이전에 제가 어릴 때는 이렇게 홀테라고 이렇게 그 벼를 비면 그걸 이렇게 축 집어넣어서 쭉 당기면 이게 되는 게 있었어요. 한번 해봤더니 얼마나 힘든지, 어릴 때 한번 해보면 되게 힘들더라고요. 이게 공이로 찢는 일은 절구에 이게 곡물을 절구에 놓고 찢는 일은 그런 탈곡하는 일보다 훨씬 정교하고 힘이 든다는 겁니다. 그냥 막 냈다 찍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리석은 자의 어리석음은 절구로 찢는 그 같은 정교한 작업을 통해서도 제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리는 징계 중에 가장 큰 징계는 내버려 두심입니다. 그 어떤 징계와 가르침과 권면을 통해서도 그 완고함을 버리지 않는 자는 진정으로 어리석은 자로 하나님의 유기를 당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더 이상 간섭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징계를 당하는 자는 아직 버림을 당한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즉각 회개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고 계시다는 것은 아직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감사해야 될 것이고요. 어서 빨리 어리석음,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으로 변화를 시도해야 되는 거죠. 때로는 이렇게 아주 짧은 메시지 매일 아침마다 아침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마음을 간섭하시고 이렇게 찔리게 하시고 성경을 읽을 때마다 막 내 마음에 이렇게 뭔가 하나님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간섭하시는 것 같아요. 이 하나님이 간섭하신다는 것은 내가 아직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신다는 것은 내가 아직도 너를 좀 고쳐서 써야겠다 이런 의미인 거죠. 감사한 일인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실 때, 나를 고쳐서 쓰시겠다 할 때, 하나님이 나를 절구에 놓고 공이로 찢는 것 같은 그런 하나님의 간섭을 받을 때 그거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일이고, 그런 간섭이 있을 때 빨리 돌이켜야 돼요. 하나님이 간섭하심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냅두십니다. 내버려 두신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을 우리의 좋은 친구라고 말씀하시죠. 좋은 친구 되시는 예수님, 성령님의 충고를 잘 듣고 우리를 선한 길, 의의 길로 인도하실 때 순종함으로 선한 길, 의의 길을 걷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간섭하실 때 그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감사함으로 받고 오늘도 나의 삶에 간섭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의 마땅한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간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징계가, 간섭이 마치 절구로 찢는 것처럼 아프고 괴로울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 징계가 나를 하나님의 선한 길, 의의 길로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죄의 길, 게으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바른 길, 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